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담중 글벗중 일 학년을 위한 매쓰톡 수학의 온라인 설명회를 진행하겠습니다. 매쓰톡 수학은 일 대일 초밀착 개별 수업으로 진행되며 학생들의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다양한 학습 방법을 제공합니다. 매쓰톡에서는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추어 개념 설명부터 문제풀이까지 진행하며 모르는 유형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선생님께 질문할 수 있습니다. 매쓰톡은 끈질긴 오답 관리를 통해 학생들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고 모르는 유형은 끝까지 확인하여 실력을 향상시킵니다. 매쓰톡에서는 학교 교과서 프린트 풀이, 변형 문제 풀이, 실제 기출문제 풀이 등을 통해 철저한 내신 만점 대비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간고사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 아직 늦지 않습니다. 제대로 가르치는 매쓰톡 수학의 도움을 받아 첫 시험을 제대로 준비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담